10월 3일 똑딱이 주식입니다. 자, 먼저 중동 쪽의 상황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헤즈볼라 수장 제거로 인해서 악의 축의 수장들이 모두 제거되는 상황과 이에 그치지 않고 레바논의 남부의 지상전 전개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이란이 180발의 미사일을 이스라엘에 발사를 했죠. 자, 이란의 입장에서는 저런 상황에까지 수수방관하게 되면 이란이 지원을 해왔던 무장 세력들에게 신뢰감을 잃게 될 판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미사일을 발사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의 보복 공격이 없다면 더 이상의 공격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죠. 자, 이것은 이란이 이스라엘만큼의 첨단 무기도 없고 또한 방공망 체계도 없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란 쪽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면 이거를 막아낼, 이스라엘처럼 막아낼 이러한 방어 체계가 없습니다. 이란은요. 또한 전면전이 될 경우에는 미국이 개입하게 되면서 상황이 이란에 급격히 불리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란은 전면전은 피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얘기를 갖다 더 이상 보복 공격이 없으면 더 이상 공격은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을 또 끝에 덧붙인 거죠. 또 여기다가 석유 수출 제한 등의 어떤 경제적인 제재만 이루어지더라도 이란은 큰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사일을 발사한 후에 다시 또 움츠리는 그러한 과정으로 볼 수 있는데, 관건은 이스라엘의 반응입니다. 자, 미국이 대선을 앞두고 사태가 더 커지기를 바라지 않고 있지만 만에 하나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한다거나 이러한 보복을 또 한다면은 상황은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일단 이스라엘은 미국의 반대 그리고 세계의 어떤 세계적인 어떤 비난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전면전보다는 현재의 국지전 양상을 이어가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이렇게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 전면전이 아니라면 일단 증시에 미치는 추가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수는 있거든요. 바로 요 부분 전면전으로 갈 수 있느냐 아니냐인데 저는 일단 가능성은 낮다. 낮다, 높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미국 증시를 본다면은 미국 증시에서 지금 한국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다우지수도 아니고 S&P 500 지수도 아니고 또 나스닥 지수까지도 아니고 결국 반도체 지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경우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자, 20, 60 데드 크로스 이후에 과연 골든 크로스로 유도가 되겠느냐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려면 지수 자체가 지금 60일 이평선 우에서, 60일 이평선 우에서 움직여주는 게 유리하죠. 지수상으로는 5067포인트입니다. 5067포인트 우에서 움직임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러한 경우에 이제 한국의 반도체 관련주의 주가 역시 추가적인 어떤 뭐 하락이나 이런 부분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제한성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란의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미사일 공격 이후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고, 그러면서 수요일에 한국 증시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물론 여기에서 일단 장중으로 삼성전자하고 코스닥 지수 자체는 낙폭을 축소시키면서 장중 한때 반등 시도까지 진행되는 그런 모습은 있었죠. 그러면서 어떤 하방 경직을 좀 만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만은, 자, 코스피 지수 자체는 제가 화요일 똑딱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기준점 2585포인트죠. 2585포인트 여기를 결국은 하향하는 그런 모습으로 수요일에 마감이 됐어요. 자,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고 하향하게 되면 불확실성이 생기기 때문에 확인을 먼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 상황에서는 일단 확인점을 갖다가, 자, 일단 뭐 예를 들어서 저점으로 연결되는 요 라인과 그다음 몸통으로 연결되는 요 라인, 이렇게 연결 지을 수가 있는데, 요 위치에서, 바로 요 위치에서 지지력을 과연 만들 수 있는지. 예. 만약에 내일 금요일장에서 2585포인트를 바로 회복을 해줘요. 그러면 일단 2585포인트를 지지한 것으로 봅니다. 제가 하향을 하더라도 하루 만에 다시 회복하면 이거는 지지로 의지한다 라고 이전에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내일 2585포인트를 바로 회복해 줄 수 있느냐, 만약에 회복해 주지 못한다면 바로 요 라인에 대한 지지 여부를 후속적으로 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코스닥 지수는 예상대로 10일 이평선에서 기술적 반등을 시도했어요. 다만 5일 이평선 우에서는 다시 저항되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따라서 10일 이평선이 위치한 758포인트의 지지 여부를 계속 좀 확인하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코스닥 지수는 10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 사이 구간의 등락이냐, 아니면 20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의 요 사이 구간에서의 등락이냐, 요거를 일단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0일 이평선이 지지선으로 계속 유지되는가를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 10일 이평선 지지에서 5일 이평선 위로, 5일 이평선 위로, 그러니까 768포인트 위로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일단 코스닥 지수는 10일, 60일 이평선 요 범위권에서 일단은 안정적 패턴은 다시 찾아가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10일 이평선이 지지냐, 20일 이평선이 지지냐, 박스권의 하단이 어디냐, 요거를 일단 확인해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목으로 가서 삼성전자를 보면은, 삼성전자는 제가 화요일날 방송에서도 이 음봉은 지금 이 조정 파동의 끝부분에서 나오는 진을 빼는 조정이지 새로운 하락 파동을 만들려는 의도는 아닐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조정 파동의 끝부분에서 아주 진을 빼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다른 용어로 하면 overshooting이라고 하죠. Overshooting, 그죠? Overshooting, 투매를 유도하는 overshooting. 자, 일단 삼성전자는 금요일 수요일장에서 하방 경직을 보이면서 뭐 강보합까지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제가 삼성전자는 두 가지 조건, 자, 5일 이평선을 회복하는가, 또 하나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수로 전환하는가, 수급의 변화가 나오는가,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만들어져야만 실질적인 반등 시도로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직은 그 시그널은 없습니다. 수요일에도 외국인은 순매도였기 때문이죠. 또 5일선 이하에서 나온 하방 경직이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계속 확인을 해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다만 금요일 내일장에서는 SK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 이 두 종목이 일단 기술적 반등을 보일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 과연 이 두 종목이 기술적 반등을 선제적으로 보여주면서 반도체의 안정을 조금 만들어주는지 아닌지를 내일 일단 먼저 요거부터 확인해 가면서 삼성전자 역시 외국인의 수급과 5일선에 대한 반응을 계속 확인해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수요일장에서 일단 반등을 보이면서 2차전지 일부가 반등을 했는데요. 간밤에 일단 테슬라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한 3.49% 조정으로 마감되면서 이렇게 5일 이평선 아래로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볼 때 지금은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어떤 위로 쭉쭉 올라가는 개념보다는 일단 여기서 박스권 횡보 등락을 좀 만드는 과정이 아닐까, 일단 이렇게 생각은 되는데, 일단 이런 종목들은 20일 이평선 위에서는 계속 살아있는 패턴이니까, 반등 기조가 살아있는 패턴이니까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장이 조금 쉽지 않은 구간에서 일단 어느 정도 조정에 따른 기대, 반등에 대한 기대와 또 불안과 이런 것들이 좀 혼재돼서 상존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일단 장 상황을 계속 체크하면서 여기에 따른 변화점을 우리가 같이 추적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개천절 휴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